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들었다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당신은 정말 알고 계신가요? 지금 당신이 듣게 될 이 이야기들은 단순한 간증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이며 죽음과 생명의 경계에서 드러난 영원한 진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 직전에 그 얇은 경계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들이 들은 메시지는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순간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할 경고이자 초대입니다. 이 영상은 흥미를 넘어서 당신의 영혼에 직접 말을 겁니다. 심장이 멎는 순간 그들은 같은 음성을 들었습니다. 지금 당신도 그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 살아있다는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임사체험자들이 한결같이 말하는 첫 번째 메시지는 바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본 세계는 이 땅의 시계와는 전혀 다른 질서를 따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오래 살아도 그곳에서의 시간은 숨 한 번 쉴 틈조차 없는 긴박함으로 다가왔다고 고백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다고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준 기회의 시간이 거의 끝나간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기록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라는 말씀은 그 순간 생생하게 그들의 귀에 들려졌다고 합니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영적 권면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회가 사라지고 나면 결코 되돌릴 수 없는 하나님의 시계를 가리키는 절박한 외침입니다. 또 다른 공통된 메시지는 나는 너를 안다였습니다. 이 말은 따뜻한 위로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날카로운 심판처럼 들렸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일생을 한순간에 드러내셨다고 말합니다. 숨긴 죄, 외면했던 부르심, 위선 속의 신앙생활까지도 전부 드러났다고 고백합니다. 어떤 이는 교회를 열심히 다녔지만 하나님은 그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마태복음 7장 23절의 그 말씀이 그 순간 그들의 실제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이 말은 성경 속 문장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꿰뚫는 심판의 칼날처럼 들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외모나 행동, 겉으로 드러나는 종교적 열심이 아니라 당신의 중심을 보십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든 하나님은 이미 당신을 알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반복적으로 들렸던 메시지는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랑은 단순히 감정적 애착이나 도덕적인 친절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명령하신 가장 큰 계명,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이 실제로 적용되었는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많은 임사체험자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잘 대해왔고 선행도 많이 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다고 증언합니다. 그 말은 그들을 무너뜨렸고 동시에 그들로 하여금 진짜 사랑의 기준이 무엇인지 보게 했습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순종이며 감동이 아니라 헌신이라는 진리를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네 번째로 그들이 들은 것은 회개하지 않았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다니며 예배도 드렸고 때로는 기도도 했지만 마음 깊이의 회개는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회개는 눈물이나 감정적인 고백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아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라 이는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기 때문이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돌이킴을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단 한 번도 진짜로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나는 나름대로 선한 삶을 살았다고 생각했다는 교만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생각조차 심판하셨고 그들은 그 자리에서 엎드려졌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생명과 죽음을 가르는 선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메시지는 이제 돌아가서 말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임사체험자들 중 다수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살아나 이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이유 없는 귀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것을 사람들에게 말해야 한다. 단순한 간증을 넘어선 사명. 이것은 그들이 지체 없이 전해야 할 복음의 불꽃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가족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죄를 회개했고, 어떤 이는 완전히 삶을 바꾸어 성령 안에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다시 살아난 이유, 그것은 시간이 남아서가 아니라 말해야 할 일이 있어서였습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당신, 혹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나는 아직 괜찮아. 죽음은 멀리 있어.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임사체험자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죽음은 그들에게 갑자기 예고 없이 찾아왔고 그 순간 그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은 준비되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의 시간입니다. 당신에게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나는 너를 안다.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았다. 너는 회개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너는 전해야 한다. 이 5가지 메시지는 그 어떤 설교보다 강력하고 그 어떤 논리보다 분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지금 듣지 않는다면 그 순간이 당신 앞에 닥칠 때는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임사체험자들이 귀환 이후 겪은 내면의 변화는 단순한 감정적 충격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전복적인 회심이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살아났지만 더 이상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감사의 수준이 아니라 그 순간 이후에는 이전에 중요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이 무가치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명예, 돈, 사회적 지위, 인간관계, 심지어는 종교적 습관조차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단 한 가지를 찾고 계셨다고 말합니다. 바로 진심입니다. 당신의 마음 중심이 정말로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예레미야 17장 10절에 기록된 나는 마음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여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대로 그의 행실의 열매대로 갚나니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중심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 앞에서는 어떤 위선도 어떤 종교적 포장도 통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본 장면은 자신의 삶 전체가 하나의 필름처럼 펼쳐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 자신이 했던 모든 말과 행동, 생각과 동기까지도 하나도 빠짐없이 다시 체험했다고 말합니다. 이 경험은 마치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의 인생을 다시 보는 것과 같았고, 그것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부끄럽고 고통스러운 일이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들이 사람 앞에서는 떳떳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변명도 할 수 없었다는 점에서 이 장면은 모든 인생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히브리서 9장 27절의 진실을 실감하게 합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삶 전체를 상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리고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은 완전한 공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자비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이라는 이미지와는 달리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꼼짝도 할 수 없었고 변명할 수 없었으며 오직 침묵과 절망 속에 무너졌다고 고백합니다. 그 공의는 차갑거나 냉혹한 것이 아니라 완전한 정의였습니다. 그들은 그 정의 앞에서 자신의 죄가 얼마나 무겁고 하나님과 얼마나 멀어져 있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그들을 덮을 수 있는 유일한 피난처였다는 사실을 비로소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과 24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진리가 임사체험자들에게는 철저히 실체였습니다. 그리고 이 진리는 오늘 당신에게도 적용됩니다. 한 가지 더욱 충격적인 증언은 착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천국이 아닌 심판의 장소로 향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 밖에 선한 사람들, 착한 행동을 한 사람들이면 천국에 갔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임사체험자들이 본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선행은 자기의에 불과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 아니면 누구도 그 앞에 설 수 없다는 사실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기독교의 독선이 아니라 영적 실제였습니다. 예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은 선택이 아니라 절대 기준이었습니다. 임사체험자들은 이것을 실제로 보았고 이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죽음의 순간 마귀의 존재를 뚜렷하게 경험했다고 증언합니다. 어떤 이는 죽음 직후 강력한 어둠의 존재가 자신을 끌고 가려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의 소유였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영적 법칙이 그 순간 작동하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평소에 알지 못했던 죄의 묶임, 음란, 탐욕, 용서하지 못한 마음, 거짓된 신앙 등이 그 어둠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었음을 그제서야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에베소서 5장 11절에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는 말씀은 그때서야 진짜로 이해되었다고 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그 어둠은 단지 나쁜 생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로 당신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사슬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천국의 영광과 그리움을 간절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그의 빛과 평화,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의 깊이, 그것은 그 어떤 단어로도 설명할 수 없으며 다시는 이 세상의 삶으로 만족할 수 없게 만든다고 고백합니다. 이사야 64장 4절에 있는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예로부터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임재는 그들의 영혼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보다 더 강렬한 한 가지 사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그 사랑이 한번 거절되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진실이 너무 두려워 다시는 이전처럼 살 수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지만 기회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지금 바로 이 순간 당신 앞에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선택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순간도 하나님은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죽음 이후에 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의 음성은 공통된 하나의 진실을 가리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이 회개의 순간이며 지금이 하나님을 찾을 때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죽음의 경계를 넘어가 보았고 그 끝에서 인간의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했습니다. 그 앞에서 아무도 자신을 변호하지 못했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에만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 땅의 그 어떤 성공도, 종교적 행위도, 선한 이미지도 그분 앞에서는 무의미하다는 사실을 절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전하라고 명령받았습니다. 바로 당신에게 전하라고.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당신이 숨을 쉬는 지금 바로 그 자리에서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에게 여전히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임사체험자들이 하나같이 들었다는 그 5가지 음성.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나는 너를 안다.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았다. 너는 회개하지 않았다. 이제 전하라. 이 말씀이 오늘 당신을 향해 다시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 어떤 감동적인 설교도 눈물 나는 간증도 이 말씀보다 더 강력할 수 없습니다. 이 음성은 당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주어진 마지막 초대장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있는 죄를 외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진심 없는 예배, 감정적인 신앙, 책임 없는 용서를 계속 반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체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모두 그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은 너무도 갑자기 찾아왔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영원히 후회하게 되었다고. 오늘 당신은 그 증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모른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준비되었느냐? 회개하십시오. 지금 당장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말이 아닌 삶으로. 그리고 전하십시오. 이 진실을 외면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당신은 지금 살아있습니다. 그것은 선택할 기회가 주어졌다는 뜻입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를 이 순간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